자, 이번에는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배울 건데, 우리 이거 수투에서 다 배웠던 거야. 그때는 다항함수의 접선의 방정식을 배운 거고, 이번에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또는 이 여러 가지가 합한 다른 함수들의 접선의 방정식을 배우는 건데, 하는 방법은 다 똑같다. 자, 그림을 한번 보자. 어떤 곡선이 있어. 접점이 주어졌고 그 점에서 접선이 지금 녹색으로 그려져 있는 게 접선이야. 자, 그리고 이 접선과 기울기가 수직이 되는 선을 법선이라고 하고, 이 접선이 x축의 양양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를 탄젠트 세타라고 나타낼 수 있다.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x는 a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 위의 한 점 a, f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로 나타낼 수가 있고, 또는 접점 a에서의 미분 계수도 이 접선의 기울기라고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하면 접점이 주어지고 기울기를 아니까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자, 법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과 기울기만 다른데 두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기울기가 주어질 때 접선의 방정식은 일단 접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걸 문제를 풀면서 배워보자. 기울기도 주어지고 접점의 좌표도 주어졌으면 일단 접점이 있으니까 f'a를 먼저 구해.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야. 주어진 함수를 미분을 하면 자, 이렇게 되지. 그래서 f'의 파이 접점이 주어졌으니까 이걸 구하면 sin 파이는 0이 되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 되므로 마이너스 파이가 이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 자, 접점은 파이, 0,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파이. 그러니까 접점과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고 방정식을 만들면 y 마이너스 0은 기울기, 자, 이렇게 되지. 그래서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파이 x 플러스 파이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된다. 이번에는 접선의 기울기를 똑같이 줬는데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처럼 접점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에는 접점의 좌표를 임의로 놓고, 자, 이렇게 놓고 f't를 주어진 m이라고 두면 여기에서 우리가 t값을 구할 수가 있지. 이렇게 하면 다 구할 수 있어. 자, 문제로 한번 예를 들어보자. 다음 곡선에 접하고 직선에 평행한 접선의 방정식 그랬으니까 이러면 기울기를 준 거야. 기울기가 2분의 1이라는 소리지. 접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이라고 하면 자, 도함수를 구해보자. 3x분의 3x를 또 미분하면 3. 그러니까 x분의 1이 되지. 그래서 우리가 접점을 t, ln 3t라고 놓으면 자, t분의 1이 2분의 1이 되는 t값을 구할 수가 있어. 자, 뭐야? 2가 되지? 그래서 접점은 2, ln 6이 되는 거야. 자, 이걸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자. 마이너스 ln 6은 기울기가 2분의 1이고 x-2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거 정리해주면 2분의 1 x 마이너스 1 플러스 ln 6 이렇게 정리가 된다. 이번에는 접점이 아니라 곡선 밖에 한 점을 줬을 때, 자, 우리 수투에서 다 배웠던 거야. 이럴 때도 접점의 좌표를 따로 만들어주는 거야. T, ft라고 두고, 그 다음 이걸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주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직선이 x1, y1을 지남으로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여기에서 t값을 구할 수가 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점 마이너스 4,5 이렇게 주어진 점이 접점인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주어졌을 때 뉘앙스로 파악할 수도 있지만 혹시 헷갈리면 대입을 해보면 돼. 그 곡선 위에 이 점이 없으면 접점이 아닌 거야. 곡선 밖의 점인 거야. 그래서 미분을 하면 자, 이렇게 돼. 자, 접점을 모름으로 접점을 t, ft라고 두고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주면, 자, 여기에 마이너스 4,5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4,5를 대입해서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t는 2 루트 t분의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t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t. 그래서 t 정리해주면 4가 나오지. 그래서 접점을 구하면 4,7이 되는 거지. 그리고 기울기는 4분의 1이 된다. 자, 이걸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y-7은 4분의 1 x-4. 자, 정리하면 y는 4분의 1x 플러스 6 이렇게 정리가 된다. 이번에는 접점이 두 개 있는 경우인데, 자, 이렇게 두 개의 곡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만나는 이 접점을 공통접점이라고 한다. Fx와 gx가 한 점 x는 t에서 접할 때, 자, 첫 번째 함수값이 같아. Ft의 값과 gt의 값이 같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 이 접점 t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으므로 f't와 g't가 같다라고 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이 접선을 공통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번에는 fx와 gx가 x는 t에서 직교한다면 이거는 일단 만나겠지. Fx와 gx가 x는 t에서 일단 만나고, 그 다음 fx의 기울기와 gx의 기울기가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자, 이번에는 두 개의 곡선이 하나의 공통 접선을 갖지만 접점이 하나가 아닌 경우를 분산 접점이라고 하는데, y는 fx와 gx에 동시에 접하는 공통 접선의 방정식은 일단 접점을 두 개로 놓고 p는 x1, y1, q는 x2, y2 이렇게 놓고 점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고, 점 Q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는데, 이 두 개의 접선이 일치한다고 놓고 계수를 비교하면, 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